하이요 하이요. 오늘 영상은 말이에요. 제가 유튜브나 뭐 생방송이나 뭐 어떤 것이든 그 옷 어디서 샀어요 라는 말을 많이 들어요. 물론 모든 옷이 그런 건 아니고 보통 맨투맨, 후드티 이런 게 좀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옷을 어디서 사는지, 보통 많이 사는 브랜드가 어딘지 이런 거를 한 번쯤 얘기를 하려고 했는데 최근에 제일 많이 산 사이트에서 연락이 온 거예요. 리얼인 게 <laughs> 진짜 제가 거기 브이아이피 등급이더라고요. 나름 거기서 많이 사가지고 서울스토어에서 백만 원어치, 백만 원. 와우. 옷과 코스메틱 제품을 지금부터 쇼핑할 거예요. 지금 너무 즐겁고. 아, 여기가 서울스토어고요. 어, 정말로 제가 인증을 하자면 <laughs> 브이아이피. 제 막 주문 내역 보시면 제가 입은 것들 꽤 나오죠. 근데 제가 제일 좋아하는 데가 그냥 사다 보니까 많이 입는 데가 타게토, 아이아이, 로라로라. 이것도 아이아이 거예요. 그 상의. 왜냐면 아시겠지만 저는 <laughs> 잘 안 일어나요. 그래서 하의를 잘 안 삽니다. 상의가 백 벌이면 뭐 하의는 다섯 벌 이럴 거예요. 일단은 제가 좋아하는 브랜드들부터 봅시다. 타게토. 타게토에서 아 이것도 요즘 많이 입고 다니는 이 보라색. 어, 이거 진짜 예쁘고 천도 괜찮아서 요즘 최근 영상에 이거 입은 거 진짜 많을 거예요. 아이아이. 아이아이 좋아해요. 어, 요즘 맞아. 이런 무스탕류 많더라. 약간 양털양털한 거나 곰털 같은. 전 패딩을 사야 돼요. 어? 일단은 이 패딩에는 베이비 핑크라는 거, 뒤에 아이아이 로고가 예쁘게 박혀있다는 거, 안에 안감은 약간 체크. 일단은 체크. 이제 로라로라. 로라로라 패딩 사실 봐놨거든요. 로라로라 저번에 패, 그 점퍼 산 게 되게 괜찮았거든요. 진짜 딱 집 앞에 나갈 때 입을 거. 일단은 여기 패딩을 S, 어, 이런 거는 큰 게 그냥 하고, 어? 일단은 댑. 근데 핑크 본 거 중에 여기가 디자인이 제일 예쁜 건데? 여기 이거 카라가 넓은 게 너무 예쁜데? 그리고 리본도 나름 괜찮은데? 이것도 예쁜데? 일단은 장바구니에 담겠습니다. 핑크! S! 장바구니 담기. 디맨, 어, 이거 되게 따뜻해 보인다. 어, 엄청 따뜻해 보이는데? 장바구니에 다 담는 이유는 나중에 쓱 보려고. 이거를 제가 회색이랑 검은색이 있어요. 근데 그러니까 진짜 좋은데 아, 추 털 때문에 검은색 거를 못 입고 있고, 이거는 일단 킵.
얘를 장바구니에 담겠어요. 음, 얘도 예쁜 것 같아. 레깅스도 하나 살까? 운동을 하러 나갈지는 솔직히 모르겠어요. 지금 헬스장, 저희 그 오피스텔 헬스장 등록해놓고 지금 이사 온 지 일주일 됐는데 한 번도 안 갔죠? 음, 하지만 원래 장비는 혹시 모르니까 일단 사놓고 이걸로 갈까? 어, 얘네 있다. 어, 근데 가격대가 상당하네요. 양털 후리스 좀 따뜻해 보이고 커 보여서 그냥 진짜 방한용으로 미디움 정도가 좋겠다. 베이지 미디움 장바구니. 지금 이미 백만 원 넘었죠? 에이, 뎁으로 가? 뎁, 음, 화이트? 로라로라 화이트로 갈까? 좀 더 캐주얼한 애냐? 약간 여기, 아 근데 난 여기 큰 게 좋아. 아, 고민댕! 고민댕! 아, 야래 야래. 나의 결정이란. 오래 안 입을 것 같기도 하고 차라리 로라로라 거를 사는 게 맞는 것 같아. 이렇게 여성스러운 건 애매해. 어, 맞아. 액세서리 좀 볼까? 라일락, 라일락 색깔 좋지. 라일락 셔츠? 아니야, 이건 많이 아니야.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쇼핑했던 서울스토어의 옷들이 왔어요. 몇 개 빼고 거의 다 와서 일단은 제가 구매한 거랑 엠디님께서 <laughs> 선물해주신 것까지 해서 같이 한번 옷을 입어보고 하울하는 시간을 가질 것 같아요. 그때 엄청 고민하다가 골랐던 이 핑크색 롤라롤라 롱패딩. 되게 연핑연핑하고 색감은 근데 캠에서 그렇게 표현이 완전히 안 돼서 미디움으로 샀어요. 참고로 제 키는 백칠십 센티미터. 어! 어, 겁나 귀엽네. 이거 뗄 수 있게. 오, 괜찮은데? 헤이, 하이. 오, 진짜 방한 제대로 할 수 있겠다. 켜당겼고. 오! 오! 괜찮은데? 괜찮은데? 정말 정말 추운 날에 이러고 괜찮은데? 대패딩. 이거는 엠디님의 선물로 주셨는데 나 여기 카라가 넓어서 되게 마음에 들어 했는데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오, 요렇게. 이거는 더블유브이 프로젝트 건데 이것도, 이것도 더블유브이 프로젝트. 이건 집에서 편하게 입고 다니고. 하이. 거의 따뜻함 위에 따, 오! 오! 따, 오! 마음에 들어! 아, 제가 후드를 좋아하거든요? 오! 오, 마음에 든다. 야! 따뜻해! 아, 근데 제가 이걸 다시 산다면 저 에, 레, 라지로 살 것 같아. 저는 좀 큰 거 좋아하는데 M도 좀 크게 나온 것 같아서 M으로, 이거는 M으로 했는데, 어, M도 괜찮긴 해. 딱 내 사이즈인데. 맨투맨 피버타임 건데 뭔가 무늬가 눈에 띄어가지고 샀어요. 어, 괜찮은데? 핏이랑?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일단은 안이 되게 부들부들하다. 가끔 조금 까칠한 애들이 있는데 안이 까슬까슬? 진짜 부드러운 기모다. 여기 파란 줄로 포인트가 있네. 이렇게 괜찮은데? 이 레깅스 하나 샀고 옆에 줄무늬 쫙 가는 거? 그냥 무난한 디자인 중에서 무난한 줄무늬 디자인을 딱 했는데 어, 편할 것 같은데? 짜! 이거는 츄리닝 바지인데 사실 제가 이게 이, 이거 세 가지 색깔 다 샀어요. 이게 잠옷이지. 이게 잠옷이지. 자, 이제 다음 옷은 바로 타겟토의 기본템! 이거 핏, 근데 보장된 핏이라 진짜 무난하게 입기 좋은, 이렇게 구슬이 되게 이뻐요. 음, 엄청 예쁜 진주. 그래서 되게 평범한데 진주 단추 때문에 마음에 들어요. 원피스가 남았습니다. 라티젠 원피스인데 제가 진짜 걱정했던 게 이게 셋 소재 때문에 털 때문에 빨리 살짝 입고 벗어야 될 것 같아요. 음. 아, 혼자 살면 진짜 이런 원피스 입을 때 엄청 서러워요. 되게 딱 무난하고 근데 소재가 벨벳 느낌이라 어, 옷은 다 입어봤어요. 이제 제가 산, 제가 고른 화장품이랑 엠디님이 주신 화장품들. 일단 제가 산 건 좀 피카소 브러쉬. 뭐 직접 뭐 메이크업을 이걸로 하진 않겠지만 그래도 뜯어봅시다. 하울이니까요. 음. 커버 같은 것도 같이 주네요. 이제 브러쉬를 좀 쓰긴 쓰는데 제가 막 전문적으로 화장을 잘하는 편이 아니라 제가 방송을 하고서 영상 찍는 거라. 짜잔! 연보라색 네일.
오, 다섯 개나? 야, 감사합니다, 엠디님. 오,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한 장 한 장, 한 장 한 장 해서 토닝패드 이런 식으로 해서 서울스토어 백, 백만 원 리뷰를 마쳤습니다. 이런 좋은 기회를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어, 제가 개인적으로 여러분한테 제일 추천드린 거는 후드. 후드류나 그런 편한 옷. 저 후리스도 괜찮아요. 그래서 이제 할인 코드가 있는데요. 서울스토어에서 물건을 사실 때 친구 코드에 김철남 이라고 써주시면 오 퍼센트 할인이 된다는 거 릴카 코드고요. 물론 모든 전품목 할인이고요. 의류는 오 퍼센트, 코스메틱 십 퍼센트 할인이 된다고 하네요. 서울스토어 덕분에 되게 패딩이랑 츄리닝, 뭐 후드, 양털 후드, 그리고 화장품까지 잘 쓰겠습니다. 그래도 근데 많이 살 것 같아요. 네. 아무튼 릴카가 어떻게 어디서 옷을 사느냐 중에 어, 서울스토어 편이었습니다. 뾰뾰. 이것도 편집할까요? 그냥 예, 알아서 그냥 제가 마무리 좀 너무 안 이상하게 부탁드릴게요. 좀 이상했다, 인정?